네, 칠칠구구 하이리무진 가솔린 모델 풀옵션, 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블랙 컬러고요. 아, 이제 삼만 킬로미터를 간 넘긴, 아, 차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지금 방금 들어오자마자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요. 아, 카니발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옵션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내는 약간 베이지 느낌이 좀 나고요. 어, 시그니처 모델하고 거의 뭐 큰 차이는 없었는데요. 냉온컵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나파 가죽 시트에 순정 모니터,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특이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네, 양쪽 모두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공기청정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무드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천장은 네, 스웨이드 재질이고요. 네, 모두 다 순정품 그대로입니다. 네, 사이드 발판이 있고요. 칠 인승이기 때문에 삼 열 시트를, 어, 이제 바닥으로 sinking하게 되면 더 많은 짐들을 실을 수 있습니다. 더 짐을 많이 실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네, 하게 되면 짐들을 많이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큰 적재 공간들이 나옵니다. 네, 기본적으로 메모리 시트, 네, 다음에 각종 옵션들, 네, 스마트 크루즈, 현재 키로수, 네, 계기판, around view, 관련된 냉온컵들, 통풍 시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비흡연 차량이고요. 하이리무진 안내드렸습니다.